의지할 곳이 시댁밖에 없어요.
의지? 우리 동생 이렇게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.
조금이라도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
그 애도 네 애고 네가 키워야지.
왜 나만 남겨두고 가는 거야? 당신 없이 혼자서 애를 어떻게 키우라고.
왜?
형님, 죄송해요. 이렇게 연락드려서. 근데 저 이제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분유도 다 떨어져 가고 집세도 관리비도 밀려서 조금이라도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
도와달라고? 네가 뭘 잘했다고?
저 이제 정말 아무도 없어요. 의지할 곳이 시댁밖에 없어요.
의지? 우리 동생 이렇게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. 맨날 돈 없다고 징징대고 애 맡기고 일 나가라고 그 스트레스가 쌓여서 이렇게 된 거잖아.
저도 살려고 그랬어요. 애도 키워야 되고 생활비도 부족하고 저 혼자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
그래서 내 동생은 너 때문에 뼈 빠지게 일하다 죽었는데 이제 와서 우리한테 손 벌리려고? 너 진짜 뻔뻔하다. 잘 들어. 그 애도 네 애고 네가 키워야지. 우린 더 이상 네 가족 아니야. 도움? 그딴 건 기대하지도 마. 우린 줄 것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으니까.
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나면 시댁이 손주를 위해 생활비나 양육비를 지원할 의무가 있나요? 아니면 저 혼자서 모든 걸 책임져야 하나요?